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사건이 10%이고 그 사건에 대하는 우리의 반응이 90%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생은요, 우리 삶에 벌어지는 그 사건 그 자체보다 그 사건에 대한 반응, 해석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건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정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또한 그 사건에 대해서 축복으로 여길 수도 있고 불행으로 여길 수도 있습니다. 결국 내 삶에 찾아오는 그 시험과 고난보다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해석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의미와 방향과 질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 때 어떻게 반응하고 해석하십니까? 여러분, 믿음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100% 신뢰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이 실수가 없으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C.S. 루이스가 고백했던 것처럼 이 고난은 바로 하나님의 메아리이다, 고난은 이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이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다스림 통치를 전적으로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요, 우리의 삶의 욥처럼 예기치 않은 어려움, 이 고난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상황을 해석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눈으로 그 상황 또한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다스리신다, 그 믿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바로 신본주의라고 하지요. 여러분, 신본주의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섭리하고 주관하신다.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다라고 믿는 사상입니다. 이 반면에 인본주의란 하나님이 관계없이 인간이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은 인간의 노력이다, 또한 우연의 산물이다라고 여기는 것이죠. 우리는요, 지금 어떤 주의로 살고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그런 신본주의로 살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심을 믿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든지 수용할 수 있고 그 가운데서 감사를 찾아낼 수 있는 거지요. 또한 어떤 상황에서도 그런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것이죠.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의 삶은요, 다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또한 사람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왜요? 그 사람조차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존중합니다. 존귀하게 여깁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다면 세상은 반드시 변할 것입니다. 공동체도 변하고 가정도 변하고 또한 교회도 변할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 이런 것을 바탕으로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 동족 히브리 사람이 남자든지 여자든지 당신들에게 팔려와서 6해 동안 당신들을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는 그에게 자유를 주어서 내보내십시오. 아멘. 여러분, 본래 노예는요, 풀려날 길이 없습니다. 한 번 노예는 평생 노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노예를 풀어주라고 말합니다. 6년 동안 그 노예가 열심히 섬겼다면 7년째 되는 해는요, 자유를 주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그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레위기 25장에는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시는데 레위기 25장 39절에서 41절입니다. 시작. 너희 곁에 사는 동족 가운데서 누군가가 가난하게 되어서 너에게 종으로 팔려왔어도 너희는 그를 종 부리듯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그를 품꾼이나 임시 거주자처럼 너희의 곁에서 살도록 하여야 한다. 너희는 희년이 될 때까지만 그에게 일을 시키다가 희년이 되면 그가 자식들과 함께 너희를 떠나 자기 가족이 있는 조상에게서 받은 유산의 땅으로 돌아가도록 하여야 한다. 아멘. 아무리 종이라도 이 종처럼 대하지 말라는 거지요. 바로 하나님의 하나의 일꾼으로 사람으로 존중히 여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희년이 되면 자신의 고향으로 돌려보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13, 14절인데요. 자유를 주어서 내보낼 때에 빈손으로 내보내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대로 당신들의 양떼와 타작 마당에서 거둔 것과 포도주 틀에서 짜낸 것을 그에게 넉넉하게 주어서 내보내야 합니다. 아멘. 그 노예를 내보낼 때는요, 그냥 빈손으로 내보내지 말고 넉넉하게 채워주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가 빈손으로 나가면 또 다시 누군가의 노예가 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이제는 잘 챙겨줘서 자립할 수 있도록 끝까지 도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단지 보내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이 스스로 자립하며 살 수 있도록 끝까지 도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복음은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이 복음답게 구원받은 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하시는 거지요. 즉, 우리의 삶의 자유와 회복을 누리도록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동행하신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복음의 진짜 의미입니다. 여러분, 옛날 이 문헌을 보면요, 우리나라에서 장사하시던 분들이, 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 아랫사람이 나가면 대개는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들도 그 아랫사람을 끔찍히 생각하고 많은 종잣돈을 줘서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떠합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당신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그 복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먼저 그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 복을 흘려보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선순환이죠. 여러분, 복음은요, 흘러가야 합니다. 복음은 전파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왜 종에게 자유를 주면서까지 이 풍성하게 주어서 내보내야 할까요? 그 15절이 답을 하는데요. 자, 시작. 당신들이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한 것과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거기에서 구속하여 주신 것을 생각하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오늘 이런 것을 당신들에게 명하는 것입니다. 아멘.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종이었기 때문이지요. 너희들이 이집트에서 종살이한 것을 기억하라 말씀합니다. 그 출애굽을 기억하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자유를 주셨고 구원하셨기 때문에 또한 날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풍성히 채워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한다면 너희들도 노예 종들에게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은요, 여러분, 기억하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는 거지요. 우리 역시도 죄와 허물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우리도 죄의 노예 종이었지요. 그런 우리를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으로 살려주신 것입니다. 구원하여 주신 겁니다. 생명을 주셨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 구원의 감격과 감사를 잊지 않은 사람은요, 결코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존중하지요. 종으로 삼지 않습니다. 왜? 내가 바로 종이었기 때문이죠.
내가 바로 노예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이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음을 깨닫길 원하십니다. 기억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혹시 이 교만함이 찾아왔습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 교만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내가 죄인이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마태복음 18장을 보면 그 용서에 대한 비유가 등장하는데요. 한 종이요, 주인에게 1만 달란트를 빚졌습니다. 이 1만 달란트는 우리의 돈으로 환산하면요, 무려 30조입니다. 즉 갚을 수 없는 금액이지요. 그런데 그 주인이 그 종을 불쌍히 여겨서 그 큰 금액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갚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시간이 지나서 자신에게 100데나리온을 빚진 그 동료에게 찾아갔습니다. 이 100데나리온은 오늘날로 환산하면 약 1,000만 원이지요. 그런데 그 동료가 그 돈을 갚지 못하자 때리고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 사실을 들었던 주인은 그를 다시 불러다가 다시 돈을 갚을 때까지 옥에 가두었다라는 이야기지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을 용서하셨는데 너희들도 그렇게 용서하라는 거지요. 만약 너희가 그렇게 용서하지 않으면 그 죄를 다시 묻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누군가를 용서하며 사랑하며 살아갑니까? 그들에게 자유를 베풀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만약 내가요, 용서를 베풀길 어렵다면 정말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습니다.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유를 베풀 수 있습니다. 왜요? 내가 그 용서함을 얻었던 죄인이기 때문이지요. 우리 16, 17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 종이 당신들과 당신들의 가족을 사랑하고 당신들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하여 나는 이 집을 떠나가지 않겠습니다 하고 당신들에게 말하거든 당신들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송곳으로 그 귓불을 뚫으십시오. 그러면 그는 영원히 당신들의 종이 될 것입니다. 여종도 그렇게 하십시오. 아멘. 참 재미난 이야기죠. 이제 7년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그 종을 풀어주려고 하는데 이 종이 스스로 떠나지 않겠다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재판장에 갑니다. 그리고 이 종의 자발성이 확인되면 이 주인이 송곳으로 그 종의 귀를 뚫습니다. 그러면 그 종은 영원한 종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주인의 결정이 아니라 자발적인 종의 결정입니다.
종이 주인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주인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영원토록 종으로 남겠다는 결단이지요. 여러분, 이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왜요? 자발적으로 종이 된 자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평생토록 예수님의 종으로 살겠다는 선포 선언이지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내가 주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그 고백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거 아십니까? 우리가 종으로 결단하기 전에 먼저 종이 되신 분이 계십니다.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살리시기 위하여 이 땅에 종으로 오셨지요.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왔다라고 말씀하셨지요. 실제로 종으로 사셨습니다. 종이 깃불을 뚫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손과 발이 박히심으로 손과 발에 구멍이 난 것이지요. 종이 깃불을 뚫리는 것처럼 손과 발이 뚫리게 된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먼저 종이 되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이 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의 종으로 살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요, 바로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7절을 보면 이제부터는 아무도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나는 내 몸에 예수의 상처 자국을 지고 다닙니다. 이 바울은 참 고생을 많이 겪었습니다. 매질도 당했고 돌로도 맞았고 배도 파손해서 바다에 둥둥 떠다녔지요. 온 몸이요 상처 자국이었습니다. 무슨 상처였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위해 당한 상처였습니다. 이 상처를 자신이 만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왜요? 그 상처가 바로 자신의 정체성이고 신분이기 때문이죠. 그 상처는 바로 내가 예수님의 종이라는 바로 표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을 위해서 당한 상처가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의 종으로 살다가 겪은 그 고난의 상처와 흔적이 있습니까? 저도요, 이 목회를 하면서 참 이런저런 오해를 많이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이 역경도 찾아왔지요. 그러나 그 모든 고난과 상처와 흔적은요, 바로 예수님을 위한 상처와 흔적인 것이죠. 왜요? 제가 예수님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당한 그 상처는 저에게는 영광스러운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요, 예수님의 종으로서 제 삶을, 제 전부를 주님께 드릴 것입니다. 저의 24시간은 바로 예수님의 것입니다. 저의 인생, 제 시간, 물질, 관계, 사역, 꿈, 비전, 소망 모두 예수님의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결단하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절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절 구원하시기 위하여 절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기 때문이지요. 저는요, 정말 말할 수 없는 참혹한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도움이 아니었으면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제 인생에 찾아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셨지요. 그래서 제 안에 자유와 회복이 임했습니다. 이제 저는 세상의 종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종입니다. 그래서 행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기쁩니다. 그렇기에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 제가 누렸고 누리고 있는 이 자유와 회복을, 그 기쁨과 감사를 예전에 저와 같이 세상의 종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것이지요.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게 살지 않으시겠습니까? 세상의 종이 아니라 예수님의 종으로 여러분 살지 않으시겠습니까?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면 나는 종이 됩니다. 사랑하면 섬기게 됩니다. 사랑하면 따르게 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발적으로 종이 되신 그 예수님처럼 우리 역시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위하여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그 주님의 종으로 우리는 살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의 뜻과 계획에 순종하며 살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종은 불행하지만 예수님의 종은 행복합니다. 세상의 종은 버려지지만 예수님의 종은 영원히 삽니다. 왜요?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영원토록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정말 오늘 이 밤 가운데 내가 예수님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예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는 이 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이 땅에 종으로 오신 그 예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우리가 이제는 그 예수님의 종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의 삶을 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세상의 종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종입니다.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종입니다. 주님, 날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계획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받은 그 자유와 회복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는 우리 라이프처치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음성, 주님의 소망을 날마다 채우며 살아가는 하나님, 주님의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